오늘도 즐거운 루미아 섬. 최근 초재생 키아라의 한계를 느끼고 증드 키아라를 연습 중이다.
이번에도 멋진 모습 보여줄 거죠?
밥상이 차려져 있네. 엠마가 오는 중이니 블레어랑 비벼볼까. 컷. 소방서에 운석이 떨어져서 기다리는 중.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너무 당당하게 걸어오는데. 디아 사운드가 씌었네.
작업 중이야. 넌 누구야?
상대가 빠져줬으니까 우리도 빠지자. 너넨 또 뭐니?
가지 말라는 곳은
운석이 떨어졌어.
운석 하나에 네 팀이 모이는 게 맞냐?
어서 가봐. 놈들은
이러면 그냥 내줘야지. 호텔에 생나가 남아있어서 가보기로 했다.
그분께
싸우고 있던 팀이 있나 본데.
아직 잠들지 못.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생나를 노리는 하이에나가 더 늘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
이건 살아남기 글렀네. 야동 잡으면서 숙작하는 중.
모든 걸 정리할 시간.
아까 호텔에서 만났던 하이에나 녀석들을 다시 만났다.
모자도 궁금하지? 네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거야.
펭귄 둘이서 똑같이 행동하는 거 개웃기네.
모든 과
삼 일차 전장에 들어왔다.
넌 카드가 좋아.
이걸 날먹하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창고에 오메가도 남아있어서 날먹했다. 위클도 아무도 안 오길래 날먹하고. 이후 연구실에 들어와서 감마를 챙기는데 등수까지 날먹했다.
남은 팀은
학교에 핑이 떠서 마지막 팀 만나러 가는 중.
부정한 기운은 느껴지지 않네.
우리 원딜이 제키와 눈이 맞아버렸다.
컷. 유스티나는 이미 누웠네. 승리. 뭔가 허탈하게 끝났네. 다음 판. 혜진이 있네. 컷. 시가 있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법이에요.
컷. 노망나서 이 대 삼을 덤비는 어르신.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컷. 코인 토스 맛있게 벌었네. 숙작하다가 적을 만났다.
구석을 살펴볼까?
혜진이 이를 사용한 소리가 들렸으니 물려면 지금이다. 아이고. 부활 기다리는 중. 당당하게 걸어오는 에키온. 그렇게 에키온은 마이너스 이백 크레딧이 되었다.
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삭제할 곳에 장애물이 없는지
이 대 삼인데 계속 대치하는 상대팀. 앞으로 나오면 너희는 죽는 거야. 까비. 그래도 두 명 잡았으니 좋았어. 템 만들면서 정비하는 중.
악한 기운이 몰리기 전에 처리해야지.
모임. 대치하는 중. 저건 박아야지. 너도 이리 와. 컷.
깨지지 않아.
오메가를 발견했어. 원하는 곳은 어딘가 있겠죠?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나이스. 이후 별일 없이 위클까지 챙겼다. 학교에 한 팀 있어서 잡으러 왔다. 뒤로 가려는 잠깐 사이에 띠아가 당했다. 다행히 상대도 컨디션이 나빠서 다시 오지는 않았다. 방금 녀석들을 잡으러 주유소에 왔다.
갈피를 잡지 못한 영혼들이
알아서 잘해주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나이스. 궁극기 괜히 썼구만. 막금고에 들어왔다. 에키온 어디 갔냐? 이런 미친, 가제 시야에서 안 보였었는데 어디서 튀어나온 거냐? 아이고. 여기서 슈퍼 플레이를 해주는 우리 팀. 이 틈에 나는 부활을 노려본다. 엄청 잘하는데.
쓴 걸 보여줄 때예요.
나도 껴줘. 지지.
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모두 그분의 곁으로 보냈습니다.
마지막을 키아라로 멋있게 이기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